안녕하세요, 쏘쏘티비의 쏘쏘예요. 오늘은 한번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오늘은 바로 팬케이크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제 친구가 준 바나나 팬케이크 믹스인데요. 이거를 오늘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필요한 거는 되게 간단해요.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첫 번째, 팬케이크 믹스 한 봉지 요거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네, 두 번째, 반 컵에 물이 필요해요. 근데 이때 차가운 물로 준비해 주셔야 돼요. 알려줄게요. 첫 번째, 팬케이크 믹스를 반 컵의 물과 같이 섞어주셔야 돼요. 네, 이런 휘핑기를 쓰실 때 이제 그 팬케이크 가루가 묻혀서 만든 덩어리들이 있거든요. 그게 꼭 그게 없도록 섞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너무 오래 섞으면은 팬케이크가 또 너무 단단해지네요. 그래가지고 먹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오래 섞지 마시고요. 네, 두 번째, 요 가스레인지를 중불로 켜줍니다. 그 다음에 팬케이크 믹스를 후라이팬에 붓고 이제 두 면이 다 갈색으로 익을 때까지 구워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예쁜 접시에 팬케이크를 담아가지고 먹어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때 더 맛있게 먹는 팁이 있어요. 버터를 바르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잼 같은 거 바르면 더 맛있어진대요. 저희는 제 친구가 또 갖다 준 건데 빵에 발라먹는 패션 후르츠 잼. 저는 사실 먹어본 적은 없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또 토핑으로 올려줄 블루베리도 준비했고요. 네. 그 다음에 그릇과 휘핑기, 프라이팬이랑 뭐 이런 주걱, 그다음에 접시도 예쁘게 엄마랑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 팬케이크 믹스를 뜯어줄게요. 바나나 향 엄청난다. 넣어줄게요. 진짜 밀가루 같아요. 넣기 완료! 물을 넣어줄게요. 넣었어. 이제 섞어볼게요. 근데 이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모래가듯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만.
생각보다 빨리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벌써 뭉쳐지고 있어요. 아직 남은 가루들이 많아요. 저번에 레진 영상에서 <laughs> 엄마의 힘을 빌렸거든요. 근데 이번엔 제발 혼자 하고 싶습니다. 밀가루 반죽 이제 남은 것 좀 하고 슬슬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그럼 다음 단계가 이거를 프라이팬이 필요합니다. 올려주고, 근데 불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럼 저도 엄마 힘을 <laughs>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주문요? 키셨나요?
네.
숟가락 퍼서 넣어볼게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기름 위에다 놔야지.
아! 근데 이걸 펴주셔야죠. <laughs> 펴주셔야.
두 덩어리만 하세요, 일단.
두 덩어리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얘를 좀 팬케이크 모양이 좀 이상하게 될 것 같아요. 팬케이크 장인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팬케이크 모양을 어떻게 잡는 거야? 얘는 기름 위에 안 올렸고요. 얘는 기름 위에 성공적으로 올렸습니다. 기름을 좀 더 부어줄게요. 솔직히 저는 진짜 생으로 먹는 바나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식의 바나나 디저트는 좋아해요. 바나나 향이 진짜 강렬해 지금. 약간 M&M's 향이 나는데요? 왜 초콜릿 향이 나지?
달달한 향.
맛있겠다. 지금 얘가 한번
거기가 중간이라 먼저 익었나 보다.
뒤집어 보겠어.
오!
하하하, 이것이 나의 힘이란 말이다. 어? 뒤집어 빨리 이럴 때. 안 돼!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첫 번째 잘했는데.
맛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뱃속에 들어가면 똑같겠지?
어어.
지금 덜 익은 반죽을 먹게 생겼어. 지금. 너무 두껍게 올렸어, 얘를.
그래. 좀 펴서 올려야 되겠다.
지금 익은 거 같나?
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팬케이크 맛있어 보이나요?
지금 댓글 난리 났어. 아니야, 아니야. 저거 뭐 지옥의 팬케이크예요? <laughs> 지옥의 팬케이크.
지옥의 팬케이크. 이름 괜찮네.
<laughs> 저기요?
지옥의 팬케이크.
뒤집어 보겠어. 뒤집어. 오! 얘도 뒤집어. 오!
다 익은 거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요. 첫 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죠? 뭘로 할까? 이 정도면 익은 것 같지 않나요? 먹어볼까요?
된 거 같아.
일단 꺼주세요. <laughs> 나쁘지 않은 첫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접시에
맛있을 것 같아요.
세팅을 하고.
접시 등장. 이거 안에 있는 것들 빼주고 접시에 넣어주겠습니다. 우리 엄마 잼 뚜껑 여느라 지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거 안 열려.
자, 내 팬케이크, 엄마의 팬케이크입니다. 엄마 거는 따로 이쪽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땄다, 잼 뚜껑.
따기가 너무 힘들어. 자, 요거입니다.
저쪽에 약간 보면 안에까지 다 익었어요. 그러면 엄마 거까지 제가 토핑을 해볼게요.
네.
요걸 잼을 먼저 발라볼까요, 일단? 잼 느낌이 오, 엄청 촉촉해. 일단 시범으로 <laughs> 엄마 거에 먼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힘이 다 풀렸어. 팬케이크 하느라 너무 이탄울이야.
됐어. 이 정도면 뭐 이렇게 두드려. 됐어.
<laughs> 내 거는 조금.
<laughs> 진짜.
나는 잼 안 좋아해.
<laughs> 또 시작했다. 아니, 왜 이렇게 때리냐고.
팬케이크. 나는 옆에다가 잼 더 넣어야지. 엄마 거랑 다르게. <laughs> 자, 이렇게 잼을 발라봤고요. 슉, 슉, 슉. 이 정도면 예쁘지 않나요? 전 만족스예요. 저는 블루베리를 안 좋아해서 이렇게 두 개만 놔주도록 할게요. 여기도 하나. <laughs>
자, 이제 먹어볼까요?
자, 엄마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맛있을지.
네.
자, 반 한번 쪼개볼게요. 한번 안을 확인해 봅시다.
오, 안에 익었어.
진짜?
진짜 맛있게 익었어요.
아, 오, 먹어봐.
얘 왜 달랑거려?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오, 성공적?
성공적이에요. 근데 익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바나나 향이 되게 약해졌다.
오, 아깐 향 되게 강했는데.
나긴 나요. 근데 향만 그런 것 같아요. 좀. 잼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잼은 제 취향이 아니었고요. 레몬이랑 왜 이렇게 시지 잼이? 블루베리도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건데 먹어볼게요. 일로 와. 블루베리. 먹어볼게요. 블루베리 맛있네.
블루베리 맛있지?
포도를 좋아해서 그런가 포도랑 되게 비슷하게 느껴져요.
음, 음, 더 먹어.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팬케이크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정도입니다.
맛있다.
만족해요, 엄청. 근데 바나나 향이 약간 약해서 점수가 2점 까였어요. 근데 팬케이크 자체는 엄청 맛있어요. <laughs> 왜 이름을 바나나 팬케이크를 지었을지.
그러니까. 약간 바나나 향보다 바닐라 향이 많이 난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맛있습니다. 성공적인 팬케이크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바이.